책임져 온 그러한 도시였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이라고 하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도시의 산업과 일자리 그리고 시민의 삶이 함께 바뀌는 중대한 전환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령이 이러한 변화를 단순히 뒤따라가는 도시가 아니라고 하는 점입니다. 우리 보령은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의 흐름 속에서 해상 풍력과 태양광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에너지 산업을 선제적으로 준비하며 남들보다 한 걸음 앞서 나아가고 있습니다. 다만 이러한 선도적 움직임이 행정의 성과로만 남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의 방향과 의미가 시민 여러분께도 알기 쉽게 이해되고 일상 속에서 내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만 할 것입니다. 잠시 후 있을 RE100 비전 발표에서